네, 렉스턴 칸 이제 내부 적재 공간을 전기장치로 좀 활용을 해봤어요. 자, 일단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이제 스위치 패-, 패널이고요. 이 옆에는 이제 선반 식으로 좀 짜봤는데, 저 안쪽에 보이는 이제 파워 뱅크 삼백삼십 암페어랑 주행 충전기, 그리고 이천 와트의 이제 인버터가 물려 있습니다. 저 부분은 이제 공간으로 활용하기보다는 일단 저 윈도우로 좀 해보려고 아크릴이나 아니면 그냥 일반 철판으로 막으려고 최종적으로는 하고 있고요. 자, 올라가서 보면 이 부분은 실질적으로 그 일 구짜리, 이 구짜리 스위치인데 그 하나는 스페어예요. 들어오는 건 없고 이제 다른 거를 물릴 수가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유에스비 단자, 뭐 이런 스위치 포트는 이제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뭐 넘어가고, 이거는 적산계, 이제 삼백삼십 암페어짜리 적산계고, 이건 인버터 스위치. 이게 on off가 아니고 이제 뭐 push on이 아니고 이제 turn off 되는 타입이고요. 바로 밑에는 이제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바로 쓸 수 있게 포트를 꽂아놨어요. 어, 지금 한 번도 꽂아보진 않았는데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그라인더 잘 돌아갑니다. 적산계 떨어지는 거 보이죠? 자, 스위치 빼고 인버터 끄겠습니다. 꺼졌고요. 이제 시동을 켜서 주행 충전기가 얼마나 잘 작동되는지 한번 볼 건데, 지금 레노지사에 이제 이십 암페어짜리 이제 주행 충전기 물려 있어요. 어, 지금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십 암페어, 십삼 암페어, 좀 있으면 이십 암페어까지 올라가요. 공회전일 때도 뭐 어느 정도 얘는 효율이 상당히 좋더라고요, 레노지 사건은. 그래서 항상 고객들한테는 이걸 추천해주고 달아드리고 있습니다. 빨리 안 올라가. 전기장치 배치를 보면 이제 파워 뱅크는 다이를 하나 짜서 밑에 내려놨고요. 이제 다이로 잡아놓고, 이제 벽면에는 이제 주행충전기, 그리고 정면에는 이제 인버터를 붙여놨습니다. 실제 요 정도만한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전기장치 부분이라서 좀 위험하기도 하고, 나중에 메인터넌스 용도로 이제 구멍을 뚫어 놓긴 했는데, 이쪽은 나중에 이제 막아두는 게 아까 말했듯이 윈도우로 막든지 아니면 그냥 철판으로 막든지 하면 될 것 같고요. 저 하부는 전부 다 몰리 형식으로 만들어놨어요. 뭘 걸 수 있거나 아니면은 고리 같은 것들 선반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해놨고, 이 부분은 참, 이 부분이 참 애매했습니다. 이거는 그냥 홀만 내놨는데 추후에는 안쪽으로 요렇게 기역자로 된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화물 짜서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일단 일 차적으로는 생각을 했는데, 아, 요 타이어 부분 때문에, 요소수, 요소수 커버 부분이죠. 이 부분 때문에 상당히 좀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앉아서 테이블 용도로 쓸 수 있는, 멀리서 볼게요.
높이를 처음에 여기까지 다 높였다가 와, 너무 갑갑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고 있고, 여기서도 선반처럼 사용을 하실 수 있고. 자, 자 보면은 테이블에 뭘 얹고, 다시 디피를 해서 한번 사진을 찍어보고 싶은데 참 사진 찍는 기술이 없어서 <laughs> 여기서 뭐 음식을 해 먹는다거나, 근데 차 안에 좁아서 뭐 그닥 해먹을 수 있겠습니까? 그래도 간편하게 차박 한다면 적자만에서 이런 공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찍고 있습니까? 마감을, 상판을 나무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, 근데 전부 다 all black으로 이렇게 통일해도 깔끔한 것 같아요. 나무라면 오히려 두께감 때문에 공간이 좀 죽어버리는 부분도 있어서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높이 딱 적당하죠. 삼백이십 밀리미터예요. 우리 좌탁 사이즈, 기본적인 좌탁 사이즈고, 이 부분은 뭐 끝까지 올라오니까 한 오백 밀리미터 되겠죠. 자, 이쪽에서 안쪽으로. 오케이.